김재원, 필리핀서 공사장 함바집 운영, ENA, 한땀하우스 합류. 배우 김재원이 함바집 사장님으로 변신한다. 칠 일 텐아시아 취재 결과, 김재원은 이엔에이에서 새로 준비 중인 예능 한땀하우스에 출연한다. 한땀하우스는 스타들이 필리핀 세부에서 빈곤층을 위해 집을 지어주는 봉사 예능이다. 김재원은 한땀하우스의 함바집을 운영한다. 필리핀에서 스타들의 식사를 책임질 예정이다. 그동안 김재원은 여러 예능에서 요리 실력을 뽐낸 바 있다. 실제로 케이비에스 편스토랑에 출연했을 당시 새우를 주제로 한 서른두 번째 메뉴 개발 대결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기도 했다. 김재원이 출연하는 ENA, 한땀하우스는 오는 삼월 방송될 예정이다. 한편 김재원은 웹툰 회사 만화가족 위 부대표로 재직 중이다. 아내 박서연 씨와는 이천십삼 년 결혼해 슬하에 일남을 두고 있다. 두 사람은 어린 시절부터 알고 지내다 연인으로 발전했다는 후문이다. 박서연 씨는 하이마트 광고를 만든 주식회사 커뮤니케이션 윌 박영웅 대표 딸로 알려졌으며 이곳에서 피디로 재직하기도 했다.